원래 좀 성격이 내성적이라서 이런 자리에 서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제가 아는 걸 좀 같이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지금 현재 한전 케이피에스라고 사외이사를 맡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까지 경상도 쪽 원자력 관련 시설을 돌아봤습니다. 그런데 돌아보고 난 뒤로 아, 이게 부-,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라도 강진 출신이지만은 첫 직장이 울산 현대자동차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일할 자리가 없어서 전라도 출신이지만은 그쪽으로 일하러 갔죠. 그래서 제가 그때 구십오 년도에 시험 들어갔었는데요. 너무나 잘 사는 거예요. 제 느낌에. 구십오 년도에 우리나라 개인당 지디피가 만 달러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왜 이렇게 잘 살지 하고 그때 인터넷도 잘 안 됐는데 나름대로 조-, 조사를 해봤더니 울산이 삼만 달러더라고요. 전라도는 실제로 만 달러가 안 됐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 년 월드컵, 예, 예, 월드컵 때 잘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그때가 만 삼천, 삼천 달러였습니다. 평균이. 근데 왜 이렇게 잘 살지? 나중에 내린 결론이 기업이 있습니다. 기업이 많다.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 에스케이 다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때 또 조사해 본 게 지알디피였습니다. 지역 총생산. 전라도하고 경상도 차이가 일곱 배 차이가 나더라고요. 아, 이게 한 나라 안에 이게 가능하구나. 기업을 친기업으로, 친기업 정서가 있는 지역하고 친기업 정서가 없는 지역하고 그렇게 차이가 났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원자력 관련 시설을 돌아보면서 또 그런 이야기를, 그런 마음을 또 가졌습니다. 그때 한전 케이피에스는 지금 육천 몇 명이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원자력 관련 근무자가 한 천오백 명 이상이 됩니다. 근데 천 명 이상이 그 경주, 울산, 울주 이쪽에 근무를 합니다. 근데 거기서 근무하는 사람들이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퇴직을 하면은 육십 세가 되면은 퇴직을 하지 않습니까? 퇴직을 하면은 억대 연봉을 받고 민간 기업체에서 데려가려고 난리더라고요. 왜냐하면 원자력, 우리나라 원자력 기술은 세계 최고, 최고 수준이고 원자력이 지금 확대되는 분위기고 이러니까 이런 것 같습니다. 과연 전라도에서 그런 게 됐냐? 그러면 민주당 사십 년 하면서 제가 구십오 년도 갔을 때가 지금 딱 하면 한 삼십 년 됐지 않습니까? 사십 년 되면서 무슨 좋은 일이 있었냐? 지금 또 제 자식들이 직장을 얻으려고 하니까 또 이쪽에 일자리가 없으니까 또 서울이나 경상도로 가거든요. 매년 한 오천 명의 전대, 전남대, 조선대 애들이 졸업을 하면은 서울이나 경상도로 이 일자리를 찾아서 떠났습니다. 지금도 떠나고 있습니다. 매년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아진 게 뭐냐?
제가 정치권에 있었기 때문에 그걸 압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일파가 집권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예전에 이쪽에 약간 지금보다 덜 편향적일 때, 그때 다른 당이 있, 국민의당에 있을 때 말입니다. 그때 시의원, 구의원들이 하다못해 지역민이 어, 봄 되면 야외를 떠난다. 나와서 버스에 아침 일찍 나와서 인사를 합니다. 그냥 눈 맞추고 표를 구해야 하니까요. 지금은 그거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선거 때 돼가지고 내 위에 사람한테 민주당에 충성을 해서 공천만 받으면 당선되는데 굳이 내가 아침 일찍부터 지역민 만나서 또 민원 듣거든요. 민원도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듣거든요. 그런 귀찮은 일을 안 한다 이거죠. 그냥 민주당은 충성해서 때 되면 공천받고 가면 되는데 무슨 그게 필요하냐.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전라도는 계속 지역적으로 쇠퇴하고 있고 그걸 일반 사람들은 모르고 정치 노름에 놀아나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할 것은 제가 국회에 있을 때 상임위가 과방이었습니다. 과학, 방송통신위원회가 있습니다. 과학부하고 방송통신위원회. 이번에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돌아왔죠. 그거를 감, 감사하는 음, 기관에 있, 그 상임위가 있었는데 지금 언론들 탄핵 정국을 보면서 언론이 굉장히 편향돼 있다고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언론에는 언론 노조가 있습니다. 엠비씨나 케이비에스는 마찬가지고 하다못해 우리 우파 신문이라는 조선일보, 동아일보도 있습니다. 근데 그 직원들의 칠십 퍼센트, 약 칠십 퍼센트가 언론 노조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언론 노조는 민주노총 산하입니다. 민주노총의 지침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민주노총에서 이번에 민주노총 부위원장이 가첩 협의로 법원에서 판사가 십오 년을 선고를 했거든요. 그리고 두 명이 또 지금 간첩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 민노총의 지침을 받아서 언론 노조에서, 그러니까 언론이 편파 방송, 편파 보도를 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금 방송이나 신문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려야 할 게, 과연 윤 대통령이 돌아오면은 평안해질까? 민주당은 우리 잘못했습니다 하고 다시 국회에 가서 제 몫을 할까? 민노총은 더 이상 정치투쟁을 안 하고 제 모습으로 돌아갈까? 언론은 공정하게 보도를 할까? 아니죠. 민주당은 더 극렬하게 날뛸 것이고 언론은 더 편파 보도를 할 것이고 민노, 민노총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러면 해결책이 있냐 우리에게? 저는 이걸 생각을 하면서 천구백팔십 년대 그때 상황을 되돌려 봤습니다. 그 상황하고 비슷한 것 같거든요. 그때 상황이 어떻냐면은 학생권을 중심으로 운동을 했습니다. 독재투쟁. 근데 그때 학생들은 백골단이라는 애들한테 잡혀가고, 언론은 오일팔도 마찬가지죠. 오일팔 안 실어줬지 않습니까, 언론에. 또 학생들이 아무리 자기 목소리를 내더라도 언론에는 잘 안 나왔습니다. 지금 상황하고 똑같죠. 그때는 이제 지금의 여당을 향해서 그런 독재 투쟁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거꾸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역사는 이제 반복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천구백팔십 년도에 그 학생운동을 했던 사람들에게 과연 희망이 있었을까? 어떤 희망으로 그런 그 억압 속에서 그런 운동을 계속할 수 있었을까? 하나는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정의를 향한 마음. 저는 윤 대통령이 돌아오더라도 이게 다 끝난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그 정의를 향한 마음으로 또 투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팔십 년에서 팔십칠 년 와서 노태우가 육이구 선언을 하고 팔십칠 년 체제를 만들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다시 최소 칠 년을 노력을 해야지 그 자리로 돌아가고 다시 육이구 선언과 비슷한 체제를 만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가 준비를 해온 게 아니라 두서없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신앙을 가진 것은 제 개인적인 이야기예요. 신앙을 갖게 된 게 이제 삼십 대에 가져서 처음 교회를 갔습니다. 그전에는 교회도 안 가보고. 근데 교회를 좀 들어갔는데 이미 머리가 커서 왔기 때문에 목사님 설교는 안 들어오더라고요. 솔직하게. 왜 저렇게 편파적으로 생각하지? 그렇게 자기 합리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지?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성가대가 있었는데 이제 그때도 힘들어서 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성가대 이렇게 사음으로 오지 않습니까? 소프라노, 알토, 베이스. 근데 그게 이렇게 뭔가 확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성가대장을 찾아가서 저 노래에 대해서는 전혀 모릅니다. 제가 성가대를 할 수 있습니까? 해서 이제 성가대장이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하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을 몰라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 옆에 테너, 제가 테너를 맡았는데 옆에 테너가 한 분 계셨는데 둘이었어요. 테너가 딱 둘이었는데 그분 음을 따라서 이제 듣고 계속 그 똑같은 음을. 근데 그분이 가끔씩 일요일 날 출장을 가세요. 그러면 이제 헤매는 거죠. 그것을 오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음을 잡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이제 교회를 십 년을 다녔었는데 이제 서울로 직장을 떠나면서 교회를 멀리하게 된 계기가 됐어요. 근데 오랜만에 교회를 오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좋네요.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